성관계 이후 과민성 방광 증상이 더 나빠지신다고요? 오늘 이제 질문을 보면 방광이 예민한 분이세요. 근데 이분이 핫팩이 좋아서 반신욕을 했는데 더 안 좋아진다라는 말씀하셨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우리가 아랫도리를 좀 따뜻하게 하는 거는 분명히 도움돼요. 그러니까 반신욕도 일반적으로 도움이 돼요. 그리고 우리 몸을 이완시키는 그 어떤 것도 도움이 돼요. 이제 그러니까 배우자분과 성관계 이후에 증상이 또 심해졌어요. 그리고 과민성 방광 약물을 드시고 계세요. 성관계 이후에 방광이 예민해질 수 있어요. 아예 관계를 안 할 수도 없고 실제로 불편해서 관계를 아예 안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증상이 좋았다 나빴다를 반복하겠지만 점점 좋은 쪽으로 가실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내 컨디션이 안 좋거나 내가 뭔가 좀 피곤하고 힘들어요. 그러면 증상이 일시적으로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럴 때 물을 좀 잘 좀 드신다든지 좀 잘 쉬신다든지 이렇게 하셨던 것처럼 반신욕이나 핫팩 등을 이용해서 내 몸을 이완시킬 수 있다면, 잘 쉴 수 있다면 증상은 또 빨리 좋아질 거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근간에는 과민성 방광에 대한 치료를 적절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이 치료는 케겔이나 방광훈련 같은 생활요법과 행동요법과 약물 치료를 잘 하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질문하셨던 것처럼 반신욕, 핫팩도 괜찮아요. 그리고 부부관계 굳이 피할 필요 없어요. 좋았다 나빴다를 반복하지만 우리는 결국 좋아질 겁니다.
그 반신욕을 그 물구나무서기에서 이렇게 상체를 위쪽으로 올리는 것도 효과가 있나요?
네.
그럼 일단 그것도 혈액순환이 되는 거잖아요. 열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그러니까 얼굴이 물에 잠긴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저도 지금 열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조금. 왜? 아니, 반신욕은 여기 배꼽 아래가 이렇게 있는 걸 반신욕이라고 하죠. 반신욕의 정의 자체가, 아니
그러니까 반신이니까.
거꾸로 하면 그거는 고문이지. 물고문.
아니 이렇게 호스 같은 거 연결해서 이렇게 숨을 쉴 수 있죠.
물고문은 옛날에 그렇게 했지. 반신욕 하겠다고 호수까지 연결해가지고 반신욕. 야, 이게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강박을 버리라니까? 아니, 보통 사람들이 상상할 수 있는 질문을 해야죠.
아, 그러면 그건 더 궁금한데 이렇게 가로로 누우면은 반을 이렇게 딱 이렇게 누우면은
응. 뭐가 더 궁금해? 그거. 그러니까 반신욕은 이제 몸에 반이 들어간 반신욕이다.
그렇죠. 그거는 오히려 더 효과가 좋지 않아요? 이렇게 반반씩 이렇게 혈액이 이렇게 도는 거니까.
아니, 근데, 아니, 하반, 왜 이렇게, 왜 이걸 하고 있지? 아니, 그러니까 반신욕은 배꼽 아래.
명치 아래로 해가지고 아랫도리를 따뜻하게 하는 게 좋아요. 아니, 반반하면 이쪽 반 또 하고 이쪽 반 또 하고 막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아니죠. 반신욕을 이렇게 옆으로만 이렇게 계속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이 자세를 촬영해서 사람들이 봐야 되는데 진짜로.
아니 그게 그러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아, 좋아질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머리부터 이렇게 다 반씩 이렇게 열이 순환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열이 이렇게 순환되는 거잖아요.
살다 살다 그러니까 반신욕을 이런 반신욕하고 이게 이 반신욕을 <laughs> 반신욕이라고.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답을 하고 있는 참 저도 한심하지만.